예, 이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열네 번째 시간으로 부제목은 일곱 개의 인을 떼다입니다. 일곱 개의 인을 떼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볼 요한계시록 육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요한계시록 가운데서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제멋대로 해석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보면 네 개의 사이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이클은 일곱 개의 인이 나오고요. 두 번째 사이클은 일곱 개의 나팔이 나오고요. 세 번째 사이클은 일곱 개의 표적이 나오고, 네 번째 사이클은 일곱 개의 대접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걸 살펴볼 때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요, 적어도 이건 알아야 돼요. 일곱 개의 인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일곱 개의 나팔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일곱 개의 표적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일곱 개의 대접이 의미하는 거 뭐냐? 이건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만 뭐 첫째 인을 떼니까 뭐, 뭐가 어떻게 되고, 둘째 인을 떼니까 뭐가 어떻게 되고, 또 첫째 나팔을 부니까 어떻게 되고, 또 둘째 나팔을 부니까 어떻게 되고, 이런 건 몰라도 돼요. 자, 이제 요한계시록 육 장부터 보면 일곱 개의 인이 나옵니다. 여기 보니까 첫째 인을 떼니까 활이 나와요. 활. 예. 둘째 인을 떼니까 화평이 제하여지고 칼이 나옵니다. 셋째 인을 떼니까 저울, 즉 경제적인 어려움이 나옵니다. 넷째 인을 떼니까 사망과 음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첫째 인부터 넷째, <clears throat> 넷째 인까지는 재앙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나 먼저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뭐냐 하면 이 첫 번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의 재앙은 사도 요한의 시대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의 일입니까? 현재의 일입니까? 미래의 일입니까? 예? 뭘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인을 뗀다 그러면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저 먼 훗날 세상의 마지막 날 인이 떼어지고 막 온갖 재앙이 다 쏟아지는 거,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한계시록이 무서운 거예요. 이 질문을 해결하기 위한 질문을 하나 더 하자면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을 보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나와요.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 일들이 일어날 때가 언제냐면 다섯째 인을 뗄 때예요. 우리가 앞에서 첫 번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는 재앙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다섯째 인을 떼었습니다. 다섯째 인을 떼고 나니까 어떤 일이 펼쳐져요? 내가 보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그러니까 일곱 개의 인이 전부 다 재앙이 아니에요. 첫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는 재앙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인은요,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 얘기예요. 그렇다면 다시 질문합니다. 이 영혼들은 사도 요한의 시대를 기준으로 해서 과거에 죽은 사람들입니까? 사도 요한 당시에 죽은 사람들입니까? 미래에 죽을 사람들입니까? 예. 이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은 어쩌다가 죽었죠? 거기 설명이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었어요. 그러면 이 표현이 앞에서 또 나왔거든요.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지금 사도 요한이 밧모라 하는 섬에 귀양을 갔는데 유배를 당했는데 왜 유배를 당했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자기를 뭐라고 소개하느냐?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사람들과 같이 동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그렇다면 이때를 사도 요한의 이전 과거로 봐야 될 것이냐, 사도 요한의 시대로 봐야 될 것이냐, 사도 요한 이후의 미래로 봐야 될 것이냐. 동참하고 있잖아요, 같이. 현재죠. 예. 이걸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같은 내용을. 그렇다면 이것을 근거로 해서 첫 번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의 재앙을 해석을 하면 이 재앙은요, 저 먼 언젠가, 예, 이, 지, 이 세상 끝날에 막 재앙이 쏟아질 때 그 얘기가 아니라 사도 요한 당시에 당한 재앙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개의 인을 무조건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환난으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세 번째 인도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시작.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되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 데나리온은요, 장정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에요. 자, 그런데 그 한 데나리온 하루 품삯으로 살 수 있는 밀이 한 되예요. 보리가 석 되예요. 우리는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죠. 그런데 사도 요한 당시 사람들은 사도 요한의 이 편지를 받아서 읽자마자 뭘 알 수 있냐? 어? 보통 때 가격의 여덟 배나 되네? 이걸 알 수 있어요. 이 당시 사람들은. 즉, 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사도 요한 당시의 사람들은 이 말이 아, 경제적으로 어려워진다는 뜻이구나, 이걸 금방 알아요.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이 첫째 인부터 넷째 인까지의 재앙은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라 사도 요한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당했던 어려움과 환난과 박해와 순교를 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나눌 때에 예수님 당시에 앞을 못 보던 맹인을 갖다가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사건을 보면서 우리 삶에 적용하죠. 예? 예수님 당시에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걸 보면서 우리 삶에 적용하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사도 요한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당했던 이 어려움과 환난과 박해와 순교 역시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박해를 당해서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다섯 번째 인이에요. 그런데 아까 구 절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어디 있다 그랬어요? 제단 아래에 있다 그랬어요. 제단 아래에. 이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제단 아래에는 아무거나 놓을 수 없어요. 제단 아래에는 오직 한 가지만 놓을 수 있는데 뭘 놓을 수 있느냐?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설명이 나와요. 시작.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레위기 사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제단 아래에는 오직 한 가지 피만 쏟을 수 있는데 어떤 피냐? 하나님 앞에 드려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진 그 제물의 피만 제단 아래 쏟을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사도 요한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박해를 받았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죽임을 당했어요. 순교를 당했어요. 그런데 이들의 영혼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제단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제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들의 영혼을 무엇과 동일하게 여기신다는 뜻이에요? 제단에 바쳐진 제물의 피와 동일하게 여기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당하는 수치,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당하는 희생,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당하는 헌신이 지금 당장에는 아, 내가 이렇게 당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생각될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당하는 우리의 고난과 희생과 헌신을 무엇같이 받아주시느냐? 제단에 뿌려진 제물의 피같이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겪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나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이나 힘든 일을 당하는 것을요, 절대로 무의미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들은 알아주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기억하시고 제단에 피같이 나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본문 십 절 보겠습니다. 뭐로 시작하냐면 큰 소리로 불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누가 큰 소리로 부를까요? 지금 다섯째 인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지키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들, 고난을 당한 사람들, 희생을 한 사람들, 헌신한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의 제단 아래에서 어떻게 해요? 큰 소리로 부르고 있어요. 뭐라고, 뭐라고 부르고 있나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작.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그러니까 이 기도는 다시 말씀드려요. 사도 요한 당시의 기도일까요? 앞으로 일어날 기도일까요?
사도 요한 당시의 기도예요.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 기도에서 섭섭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억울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나쁜 짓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당하는 이 고난, 이 억울함, 이 자존심 상함, 이 손해, 하나님 이거 어느 때까지 그냥 놔두시렵니까? 이 하소연이죠. 그런데 이 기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졌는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지 언급이 없어요. 언급이 없이 일곱 개의 인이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그 결과를, 이 기도가 응답됐는지 안 됐는지 결과를 알려면 뭘 봐야 될까요? 그 다음에 펼쳐지는 일곱 나팔을 봐야 되죠. 그런데 일곱 나팔을 들어가기 전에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이 영적인 존재에 대하여 잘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앞에서 나눴습니다. 서머나교회에 하신 말씀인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자, 보세요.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면 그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다가 옥에 가둔 게 누구예요? 누가, 누가 옥에 가뒀어요? 마귀가 막 뿔 달고 와가지고 막 옥에 가뒀나요? 실제로 옥에 가둔 사람이 누구예요? 로마 군인들이죠. 그죠? 자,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을 옥에 가둔 거는 로마 군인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을 옥에 가둔 사람들을 로마 군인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누구라고 합니까? 마귀라고 합니다. 즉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짜 원수는 로마 군인이 아니라 로마 군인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마귀라는 거예요. 악한 마귀는요, 많은 경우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배후에서 조종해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믿음에서 무너지게 만듭니다. 때로는 우리 가족을 조종해요. 때로는 우리 친구를 조종해요. 때로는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하고 좋아하는 사람을 조종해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나를 무너뜨리려고 그래요. 뭐 이렇게 추운 날까지 교회를 갈라 그래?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 오늘만 쉴까?
아유, 무슨 신앙생활을 그렇게 극성스럽게 해. 아, 내가 좀 극성스럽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마귀가 조종해가지고 어떡합니까? 우리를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그래요. 또는 어떤 사람들을 조종하느냐? 나를 속상하게 만들고 나를 시험들게 만드는 사람들을 조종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신앙생활을 하지? 하기 싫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굉장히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 교회에 있어요. 그러면 아니, 내가 분명히 내가 믿는 건 하나님이에요. 내가 믿는 건 하나님인데 아, 이상하게 그 사람만 생각하면 교회 가기가 싫어. 그래가지고 교회를 가지 않았다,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다, 마귀가 그 사람을 조종해서 이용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진짜 원수는 그 사람이 아니라 악한 마귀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이, 이렇게 하신 말씀을 다 기억할 거예요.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영이시듯이 마귀도 영입니다. 이 영적인 부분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이에요. 나중에 자세하게 나눌 겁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저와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한 전략이 있어요. 그러면 그 전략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사탄 마귀가 성경에 제일 처음 등장하는 데가 어디예요? 창세기 삼 장이에요. 여기서 아담과 하와에게 사탄 마귀가 선악과를 먹게 하는 얘기가 나오죠. 자, 아담과 하와가 이전에 하나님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이전에. 사탄 마귀가 유혹하기 전에 하나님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같이 산책도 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그런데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사탄 마귀가 아담과 하와에게, 야, 하나님이 어딨냐? 어? 너 하나님 봤어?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뭐라고 대답해요? 봤다, 어쩔래? 어저께도 나랑 같이 산책했는데? 그러죠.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분명하게 믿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사탄 마귀가 그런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 거기 넘어가겠어요? 안 넘어가죠. 왜? 자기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고 하나님과 같이 걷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교제했는데 거기 속겠습니까? 그런데 사탄 마귀가 하와에게 뭐라 그러냐면, 하와가 하나님이 계신 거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 믿으니까 뭘로 유혹합니까? 네가 하나님같이 되라는 거예요. 네가 저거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거야. 너 하나님 봤잖아. 하나님이 네가 저걸 먹으면 네가 하나님같이 될까 봐 못 먹, 못 먹게 한 거야. 그러니까 네가 저걸 먹고 하나님같이 되라고 이렇게 유혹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자고요. 여기서 사탄 마귀의 진짜 목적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 없다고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사탄 마귀의 전략은요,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사탄 마귀의 전략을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악한 마귀의 목적은 하나님을 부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는 거다. 이걸 알아야 돼요. 창세기 삼 장만 그런 게 아니라 마태복음 사 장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로 했던 시험이 뭐예요? 돌로 떡 만들어 먹으라는 거죠. 두 번째 시험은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너 받아줄 거 아니냐? 세 번째 시험은 나에게 경배해라. 그러면 이 천하 만물을 다 줄게. 자, 그런데 이 마태복음 사 장에서 사탄 마귀의 시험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사탄 마귀는요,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서 시험하는 게 아니에요. 알아요. 사탄 마귀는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아요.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알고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천사가 받아준다는 것도 알아요. 그게 몰라서 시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마귀의 시험하는 말 중에 앞에 붙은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 마귀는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고 있다는 거 알아요. 알아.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믿지 말라고 안 해요. 하나님 없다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뭘 가지고 시험을 하느냐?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가 왜 이렇게 가난해야 돼? 이렇게 시험을 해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가 왜 이 어려운 과정을 겪어야 돼? 이렇게 시험한다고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몸이 왜 아파야 돼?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 어려운 상황에 왜 나를 이대로 방치하실까? 이렇게 시험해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서도 그랬고 마태복음 사 장에서도 그렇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사탄 마귀는 의심하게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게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놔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탄 마귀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사탄 마귀가 좋아하는 기도가 바로 요한계시록 육 장 십 절에 나오는 이 기도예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 기도요. 의심하는 기도, 원망하는 기도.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방치하실 거냐는 기도죠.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절망스러운 상황에 그대로 놔둘 것이냐, 놔둘 것이냐는 그런 기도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탄 마귀는 절대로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막 마귀 막 뿔나고 창 들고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 사정을 알아주는 것처럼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친구처럼 다가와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는 이런 모습으로 다가온다고요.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현재 내가 있는 자리예요. 내가 이 사람의 말을 듣고 하나님과 더 내가 가까워졌는가 멀어졌는가? 내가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예배, 예배로부터 멀리 떠났는가 가까워졌는가? 나로 하여금 믿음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사람이라면 사탄 마귀의 조종을 받는 사람이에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죠. 그러니까 잘 기억해야 돼요. 이 사람은 마귀의 조종을 받아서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사람인가? 뭘 보면, 뭘 보면 알 수 있다고요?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지금 하나님과 가까워졌는가 멀어졌는가? 내가 예배로부터 멀어졌는가 가까워졌는가? 이거 보면 안다고요.
창세기 삼 장에서 사탄 마귀가 하와를 공격할 때 사탄 마귀가 사용한 게 뭐였어요? 하나님 말씀이었어요. 야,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냐? 하나님 말씀으로 공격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게 아니라 끝을 살짝 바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때 정확하게 배워야 되는 거예요. 왜? 흐리멍텅하게 배우면요, 신천지에 빠져요. 구원파에 빠져요. 이상한 이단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도요, 이단들은 다른 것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성경 펴들고 공격하는 거예요. 공격하고 있어요. 어떻게? 내 입맛에 맞는 거 짜깁기 해가지고 성경 말씀으로 그렇게 공격한다고요. 사탄 마귀가 사용한 방법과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고, 담임 목사를 의심하게 만들고, 교회를 미워하게 만들고, 그래서 교회를 깨뜨리고 진리를 떠나게 하고 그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의심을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 믿음이에요. 하나님께 대한 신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 옛날 사탄 마귀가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서 어떻게 했어요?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던 것처럼 지금도 틈만 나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의심을 넣으려고 그래요. 미움을 넣으려고 그래요. 두려움을 넣으려고 그래요. 교회를 깨트리는 마음을 넣으려고 그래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마음을 넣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돼요. 악한 마귀가 그런 마음을, 그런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집어넣지 못하도록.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권고하는 거예요. 시작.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마음을 잘 지켜서 악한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마음으로부터 잘 지킨 사람은 하나님 앞에 믿음다운 믿음으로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요. 자꾸 예배로부터 멀어져요.
아무쪼록 사탄 마귀로부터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육 장을 들어갑니다. 여섯 개의 인을 떼는데 이 여섯 개의 인이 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사도 요한 당시에 신앙을 지키는 것 때문에 환난을 당했던, 핍박을 당했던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도 악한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예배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이 모양 저 모양 관계를 다 꾸미고 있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마귀가 주는 생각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스며들지 못하도록 마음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믿음다운 믿음이게 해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